Tasty Vegan Life. 안녕하세요, 초식마녀입니다. 오늘은 채식라면을 이용해서 해초라면을 끓여볼 거예요. 왜냐면 집에 해초가 있거든요. 초점을 왜 못 맞추니? 귀찮아서 라면 먹으면서도 이 와중에 좀 건강하게 먹으려고. 뭔지 알죠? 면이 거의 다 익었으니까 해조류를 넣어줍니다. 음, 맛있겠다. 아, 잘 먹겠습니다. 음. 오, 오, 너구리 맛이에요. 너구리 맛이 그냥 다 해조에서 나오는 거였구나. 음. 그 뭐냐, 비건 하기 전에 너구리 라면 좋아하셨던 분들은 요렇게 꼭 해초 넣고 라면 끓여보세요. 완전 음. 어, 국물 너무 시원한데? 음. 와. 맛있어요. 음, 음, 음. 아주 목구멍으로 술술 넘어가네요. 음. 그러니까 너구리에 들어있는 다시마 꼭 드시는 분들은 이 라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.
저는 어릴 때는 면이 딱 꼬들한 거만 좋아했는데 지금은 푹 익은 것도 좋고 꼬들한 것도 좋고 다 좋아요. 라면은 원래 남이 끓인 거 한 입 뺏어 먹을 때 제일 맛있잖아요. 혼자 살면 그걸 못해서 참 아쉬워. 이래서 사람이 같이 살아야 되나 봐요. 라면 한 입 뺏어 먹으려고. 오늘도 Tasty vegan life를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, 응원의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.